아니라 게이지를 쌓아가지고 그 게이지를 꽉 채우면 한 번에 그 출혈 터지는 딜이 들어가고, 그 타냐 블라썸으로 독 터트리는 것처럼. 근데 동상은 동상 상태 이상을 부여하기 때문에 상태 이상이 끝나기 전까지 동상이 중첩이 안 돼요. 근데 출혈은 그냥 한 번 터지고 끝이야. 그럼 그 터트리자마자 바로 그냥 다시 중첩 쌓을 수 있어. 아이고 스쳤다. 스쳤다. 그래가지고 출혈 무기군이 좀 사기긴 해. 진짜 미쳤네.
아, 베론 아저씨 키워야겠다. 이게 베론이라고 암대 우성 아재 하나 있어. 용병 아재.
어, 어.
이 아재가 관통 되게 그 필수급 애라
음.
얘를 키워야겠네. 보자.
그냥 출혈 터지면서 바로 반피. 출혈 한 두세 번 터트리면 바로 반피요? 뭐 출혈 터졌네? 이 와중에. 이러면 이제 게이지 쌓아놨고 다시 가서 터트리면 되는데, 이 새끼 이러는 동안 그냥 가서 터트리면 돼. 어 뭐야 씨발 이게 맞네? 무조건 안 맞는 건 아니구나. 아니야.
없어가지고 저거 뭐냐 일대기 프로레슬링 선수 일대기 보고 있거든.
오우씨.
근데 진짜 존나 재밌네.
뭐 어떤 거?
그 프로레슬링 선수 일대기 보고 있는데 존나 재밌어.
맞다, 그거 봤냐?
뭐?
전익기.
응?
어 갑자기 출혈 안 터져.
전익기
아 저때 출혈 면역 생기나 보다.
아니 나 안 봤는데.
아, 그래? 그것도 한번 맛이
전익기?
아니네? 그냥 출혈 그게 많아졌을 뿐이구나.
야, 근데 전익기가 뭐였지?
끝인데?
아 맞다 맞다.
아 근데 이건 무기가 너무 사기다.
내가 지금 어떻게든 좀 잠 좀 이끌어 올리려고 지금 ASMR 듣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무기가 너무 사기인데?
아니 목말라서 아무 무지성으로 그냥 뭐 마셨더니 씨발 그게 커피네 씨.
이거 근데 공략 보여줄 건 다 보여주긴 했어. 라고 자기 합리화죠.
나는 꿈을 꾸었어.
아, 아니 이거 영상으로 써도 되나?
는 방장만 AP 소비야. 그러니까 스태미나 소비.
참.
그래서 팔로우 하는. 그래서 처음에 한 사람이 방장 계속 하다가 스탯 떨어지면 레벨업 한 사람이 이제 어? 근데 나 마파한 사람 중에 나 팔로우 끈 사람 거의 없네. 아니 접속은 계속 하고 있었으니까. <laughs> 접속만 하면 팔로우 끈 사람 거의 없더라고. 약간
좋네.
저게 삼성짜리 장비라 되게 얻기는 쉬워.
휴.
또 서포터한테 저거 한 개 달아주는 거지.
벌써 낮은 별 낮은 거 중에 그런 게 있지. 그럼 코코로 좀 되겠네. 네, 그냥
으아.
응?
파라오족으로 파라오 찾는 것 마냥 목소리가 들려.
아.
빨아!
마하.
오이.
이 씨발년 일로와. 넌 낙사시킨다 개새끼야. <laughs>
아, 되게 어려워. 죽겠네. 뭐야, 뭐야? 갑자기 조준 풀려. 연기 나비. 가죽 방패네. 오이. 오이. 아! 아, 진짜. 아, 전기 없어. 패턴 꺾지 마, 진짜. 뭐야? 장비마다 장비 옵션이 있어. 부가효과. 출혈 상태 이상을 축적한다? 이거 나름 괜찮은데? 오, 오이. 오이. 야, 남은 거 하나, 남은 피 40%.
뭐 던지니?
오이.
돌멩이 던지니? 뭐야, 메이드야?
오. 오. 오.
아씨, 나 저거 다른 유저 잔상 보고 나 진짜 몹인 줄 알아. 존나 뛰어오길래 나한테.
오.
시민의 신발.
으악. 왜 안 보여?
<laughs> 이거
마지막 모션이 안 보여. 마지막 모션.
Running in the 90s.
갑자기 가벼워졌네 또. 미치겠네.
업데이트도 너희가 말해줘야 아는 마당에?
뭐 얘기하시는 거야, 지금?
아, 이터널 리턴 공식 굿즈.
오잉?
어?
뭐뭐 팔아?
윌슨 스트레스 볼?
어?
윌슨 스트레스 볼?
어? 미친.
오잉?
호잇.
이 새끼 강인도 개구리인데?
이터널 리턴과 구루랑 스토어의 첫 공식 콜라보.
호잇. 호잇. 호잇.